삼성 라이온즈 나와주세요.
제가 분명히 지난주에는 저기 앞자리에 있었거든요.
그러니까 제 오른쪽에 있었는데.
근데 네, 갑자기 왜 저 이 뒷줄에 와 있는 거죠?
네.
<laughs> 우선 이렇게 간단히 정리를 해보겠고, 제가 이렇게 열심히 직관을 가서 응원을 하고 또 혼자 <laughs> 삼성 선수들 이제 보시라고 예쁜 척을 좀 많이 하고 왔거든요.
경기를 안 보고 카메라를 보시네요. 예, 예, 예.
근데 결과는 무승부로 끝나버렸습니다. 또 시즌 첫 무승부를 제가 직관을 <laughs> 하게 됐습니다.
음.
어, 사실 저희가 지난번에 벌칙으로 이제 진 팀이 어, 다른 팀의 응원가를 불러주기로 했어요.
네. 아, 응원가. 준비됐어요?
정말요?
재밌겠다, 재밌겠다.
가자.
아.
리듬 깔아드릴게요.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 아, 세 박자 마저 쉬고, 하나, 둘, 셋, 넷.
음. 해냈다, <laughs> 해냈어. 두산이 해냈어. 헛슬도.
야, 박수.
네.
야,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 입고 두산 베어스의 응원가를 부른다.
그러니까요. 해냈다. 아.